다 같이 찬송가 이십 장입니다. 찬송가 이십 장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미쁜 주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온 천지 창조하시던 그 말씀 힘입어 영원히 변치 않는 줄 나 바있사 옵니다. 그 온유하신 주 음성 날 불러주시고 그 품에 품어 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또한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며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를 만나 주시고 또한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의 크신 비밀함과 또한 계획들을 우리가 또 그 말씀들을 깨달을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롭게 되고 또 성령으로 또 충만하여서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통독하실 부분은 누가복음 삼 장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삼 장 우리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신약성경 구십일 페이지 전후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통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리고나 지방의 분봉왕으로 두사나이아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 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요한이 세례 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리라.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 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또 그 밖에 여러 가지로 권하여 백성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였으나 분봉왕 헤롯은 그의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옥에 가두니라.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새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삼십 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요, 그 위는 맛단이요, 그 위는 레위요, 그 위는 멜기요, 그 위는 안나요, 그 위는 요셉이라. 그 위는 맛다디아요, 그 위는 아보스요, 그 위는 나훔이요, 그 위는 에슬리요, 그 위는 낙개요, 그 위는 아마시며, 그 위는 맛다니아요, 그 위는 서머인이요, 그 위는 요섹이요, 그 위는 요다요, 그 위는 요하난이요, 그 위는 레사요, 그 위는 스룹바벨이요, 그 위는 스알디엘이요, 그 위는 네리요, 그 위는 멜기요, 그 위는 앗디요, 그 위는 고삼이요, 그 위는 엘마담이요, 그 위는 엘르요, 그 위는 예수요, 그 위는 엘리에서요, 그 위는 요림이요, 그 위는 맛단이요, 그 위는 예레요, 그 위는 시므온이요, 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는 요남이요, 그 위는 엘리아김이요, 그 위는 멜리아요, 그 위는 멘나요, 그 위는 맛다다요, 그 위는 나단이요, 그 위는 다윗이요, 그 위는 이새요, 그 위는 오벳이요, 그 위는 보아스요, 그 위는 살몬이요, 그 위는 나손이요, 그 위는 아비나답이요, 그 위는 아니요, 그 위는 헤스론이요, 그 위는 베레스요, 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야곱이요, 그 위는 이삭이요, 그 위는 아브라함이요, 그 위는 데라요, 그 위는 나홀이요, 그 위는 스룩이요, 그 위는 르우요, 그 위는 벨렉이요, 그 위는 헤버요, 그 위는 살라요, 그 위는 가나이, 가이난이요, 그 위는 아박삿이요, 그 위는 셈이요, 그 위는 노아요, 그 위는 레멕이요, 그 위는 므두셀라요, 그 위는 에녹이요, 그 위는 야렛이요, 그 위는 마할렐렐, 그 위는 가이난이요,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다 같이 믿음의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장사 지내고 부활하여 새 생명으로 살고 있다. 아멘. 오늘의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아모스서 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모스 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구약성경 천이백칠십칠 페이지 전후에 있습니다. 아모스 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일 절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덫을 땅에 놓지 않았는데 새가 어찌 거기 치이겠으며 잡힌 것이 없는데 덫이 어찌 땅에서 튀겠느냐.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부르짖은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먼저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셨나니. 이 절에 보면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알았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을 영어 성경을 보게 되면 영어 성경에는 선택하다라는 그러한 뜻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알았다라는 이 말씀은 선택하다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서 너희만 알았다라는 이 말씀은 너희를 선택했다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만을 선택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런 족속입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그것을 우리를 지명하여 불렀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또한 왕 같은 족속이요, 거룩한 제사장이요, 택하신 백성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악 가운데 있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택하심은 바로 변함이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죄를 지은다고 해서 하나님의 그 택하심이 취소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면 그 하나님의 택하심을 하나님께서는 없다라고 그렇게 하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선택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향해서 끊임없는 예언과 심판의 메시지를 또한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돌이키기를 하나님께서 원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 내용이 바로 본문 삼 절 이하에 나오고 있습니다. 삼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 사람이 뜻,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사자가 움킨 것이 없는데 어찌 수풀에서 부르짖겠으며 젊은 사자가 잡은 것이 없는데 어찌 굴에서 소리를 내겠느냐. 덫을 땅에 놓지 않았는데 새가 어찌 거기 치기, 치이겠으며 잡힌 것이 없는데 덫이 어찌 땅에서 튀겠느냐. 성읍에서 나팔이 울리는데 백성이 어찌 두려워하지 않겠으며 여호와의 행하심이 없는데 재앙이 어찌 성읍에 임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사자가 부르짖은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언뜻 보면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 이렇게 정확하게 이해가지가 않습니다. 이 말씀을 그래서 한마디로 말씀을 하자면 이렇습니다. 아모스가 분명한 하나님의 그 택하심을 받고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이 삼 절부터 팔 절까지의 그 말씀입니다. 사 절에 젊은 사자가 움킨 것이 없는데 어찌 수풀에서 부르짖겠으며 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모스를 부르지 않으셨는데 어찌 아모스가 예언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겠느냐라는 말이, 말씀입니다. 그에 대한 설명은, 설명을 본문 칠 절을 보면 아모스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사람들은 아모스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당신이 무슨 권리로 이 예언을 하는 것이냐? 당신이 정말 하나님께 소명을 받고 이렇게 예언을 하는 것이냐? 사람들의 이 어리석은 질문에 대해서 아모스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어찌 사자가 움킨 것이 없는데 부르짖을 수 있느냐? 나는 하나님께 분명한 소명을 받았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행하시는 일을 예언자들에게 어떤 말씀하지 않으시거나 예언자들에게 또 미리 말씀하지 않으시고는 어떠한 일을 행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나는 분명하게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아모스는 그렇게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아모스는 그 부르심을 또한 순종으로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의 택하심과 또 우리 선택 가운데는 어떠한 선택이 있느냐 하는 겁니다. 그 선택이 우리의 개인 그러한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의 택하심이 그 가운데 분명히 있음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는 많은 선택을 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택하심, 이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날마다 찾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이하 구 절부터 보면 이스라엘의 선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택하시고 또 아모스를 택하시고 또 아모스는 하나님의 그 부르심을 순종으로 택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안락함만을 택했습니다. 자신들의 번영만을 선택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무엇을 택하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택하심으로 인해서 그 이유 때문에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신의 안락함과 부유함만을 선택하고 있는지, 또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금송아지와 같은 그런 우상을 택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자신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택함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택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신의 부유함을 선택하지 않고 또한 우상을 선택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이십 장 일, 아, 찬송가 이십 장입니다. 일 절 찬송하시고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교회 사역과 사역자들의 성령 충만을 위해, 그리고 오늘 저녁에 있을 금요 기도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성찬식이 이번 주일에 있습니다. 성찬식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연합재직 영성훈련이 주일부터 어, 화요일까지 있습니다. 이 연합재직 영성훈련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어, 이십 장 일 절을 찬송하시겠습니다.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아멘. 주의 이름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듯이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선택하는 것 중에 아버지 하나님 그 선택 가운데 하나님의 선택하심이 아버지 하나님의 그 뜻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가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함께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선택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우리를 선택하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그 선택하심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하심 때문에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성육신하여 주셔서 아버지 이 땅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그 뜻을 아버지 순종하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순종하셨던 것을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가 감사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아버지 인도하시는 길 가운데 아버지 우리의 선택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선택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또 하나님의 그 말씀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동일한 아버지 그런 은혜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선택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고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 뜻대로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시고 도와주시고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